본 프로그램에 등장하는 합성카드는 실제와 무관한 것으로 허구임을 밝힙니다.
합성카드 이에 대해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렇게 잘 만들었네요. 진짜 예쁘다. 아우, 잘 만들었네요. 야, 와, 대박. 와우, 대박이다, 이거. 와. 와, 대박. 한국 국대, 와우, 대박이다, 이거. 와. 와, 이거 내 하이라이트인데, 하이라이트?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 이거 대한민국까지 보이고, 안정환, 황선홍, 박지성, 이영표, 유상철, 김남일, 송종국, 김태형님, 최진철, 네. 그 다음에 홍명보, 네, 이렇게 나와있네요. 이운재까지. 네. 네, 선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반말을 한 게 아니고요. 이거 진짜 잘 만들었는데요? 피파 모바일도 이런 게 나왔잖아요. 아, 근데 위닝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건 진짜 레전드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이거? 이러면은 진짜 능력치 많이 받을만 하죠. 4강까지 올라갔는데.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탈리아 iconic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네, 바지오, 비엘인가요? 네, 델피에로, 피를로, 가투소, 그 다음에 토티, 말디니, 네스타, 칸나바로, <laughs> 부폰. 아, 갑자기 축구 지식이 너무 떨어졌나봐요. 이탈리아, 네, 이렇게 국기까지 나왔습니다. 와, 이렇게 나오면 진짜 좋겠다. 이렇게 국대 라이센스까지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월드컵 대회를 하면 이렇게 나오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브라질 iconic. 아, 히바우드. 야, 이거 너무 압도적이다, 압도적. 근데 카카가 없는 게 아쉽네. 호나우드, 호나우지뉴, 주베르스, 근데, <laughs> 잘 모르겠다. 소크라테스, 잘 모르겠다. 카를로스. 네, 이렇게 브라질 iconic이 나와있네요. 와, 잘 만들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압도적이네요. 압도적. 능력치만 봐도. 네, 네, 브라질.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븐체코. 아, 세븐체코는 나와야죠. 네, 공격수. 아, 3대 공격수라고 불렀던 선수인 것 같은데, 존테리를 살렸던 선수고, 그 다음에 밀란에서는 진짜 정말 잘했고, 첼시에서는 굉장히 못했던 선수죠. 아, 세븐체코 밀란 때 엄청 잘했죠. 밀란 iconic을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네, 클럽워크를 받으면 99까지 그럴만하죠. 네, 우크라이나의 레전드죠, 우크라이나. 네, 그 다음에 또 레알 iconic 모험이네요. 네, 레알 iconic 호나우두, 나울, 네, 미페로니가 제대로는 모르겠는데, 구티, 그 다음에 지단, 그 다음에 베컴, 그 다음에 카를로스, 그 다음에 이에로, 그 다음에 칸나바로인가요? 페페, 그 다음에 카시아스, 이렇게 레알 iconic이 나왔습니다. 이거 잘 만들었네요. 근데 진짜 아우, 레알 할만하죠. 이거 그 다음에 리버풀인 것 같습니다. 리버풀. 아, 잘 만들었네요. 리버풀은 <laughs> 제 옛날 선수라 제대로 잘 모르겠는데 제라드도 있고 사비 알론소도 있는 것 같아요. 어우, 잘 만들었네요. 그 다음에 오코차 유명하죠. 네, 나이지리아 레전드. 그 다음에 아프리카에서도 진짜 오코차는 엄청나게 레전드죠. 파리생제르맹의 레전드고 잘 만들었습니다. 야야 투레 맨시티 아이콘이 나왔습니다. 야야 투레는 나와야죠. 네, 야야 투레는 제가 진짜 전대회 때도 야야 투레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맨시티에 야야 투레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인 취향으로든. 네. 근데 진짜 나왔네요. 네, 야야 투레까지 잘 만들었습니다. 쿠르투아. 와우. 네, 첼시 팬으로서는 쿠르투아 뭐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겠는데 야를 살리고 있는. 네. 아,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아, 클로제. 아, 클로제 나와야죠. 네, 뮌헨 아이코닉. 아, 클로제도 진짜 레전드로 해야 되는데. 근데 클로제가 피파만 나와 있던 걸로 아는데 위닝에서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클로제. 클로제 월드컵 가장 많이 골 넣은 사람이죠. 네, 진짜 잘 만들었네요. 다 올라가면은 98까지 올라가고요. 네, 일반은 93인 것 같습니다. 1렙은. 그 다음에 조지 베스트가 나왔네요. 조지 베스트. 아, 근데 조지 베스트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조지 베스트가 피파 독점인가요? 아니, 기억은 안 나는데 조지 베스트가 맨유 아이코닉으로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럽 패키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네. 야. 네, 슈마이켈, 뭐, 에릭 칸토나, 뭐, 호날두, 뭐, 에브라, 솔샤르. 아, 이렇게 패키지로 나온다. 이런 예고편을 만든 것 같습니다. 나는 이런 사진인 것 같습니다. 에릭 칸토나, 뭐 호날두, 뭐, 슈마이켈, 솔샤르, 에브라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맨유 iconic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해요. 지금 레전드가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모멘트 선수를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호날두, 에브라, 슈마이켈, 칸토나, 솔샤르를 선수를 영입해서 마이클럽 스쿼드를 강화해보세요. 와, 이건 진짜 똑같네. 위닝에서 온 사람 아니야 이거? 그 다음에 다비드 비아. 다비드 비아는 나와야죠. 다비드 비아는 진짜 좋아하는 선수인데, 아, 다비드 비아는 나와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사무엘 에투가 iconic으로 나왔습니다. 아, 에투도 잘했죠. 네, 에투 진짜 아프리카에서도 뭐 엄청나게 잘했던 공격수고, 아프리카 통틀어서 최고의 공격수고, 에투는 진짜 카메룬의 레전드죠. 네. <laughs> 날강두 컬렉션. 아, 호날두. 네, 호날두 컬렉션.
어우, 너무 잘 만들었다. 맨유, 레알, 그 다음에 국대, 그 다음 스포르팅, 유벤투스. 아, 이거는 근데 호날두가 봐도 좋아할 것 같아요. 감동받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야, 수아레즈 컬렉션이네요. 네, 아우, 잘 만들었네요. 아, 근데 이때는, 네, 이거 우루과이 때는 약간 슬픈데, 그때, 아, 정성룡 새벽까지 기다리면서 봤는데, 그때, 아, 그립네요. 네, 그 다음에 약간, 이거는 아이코닉 더 위인 것 같은데, 명예의 전당 이런 것 같습니다. 명예의 전당 카드인데요. 어우, 베커. 야, 진짜 잘생겼다. <laughs> 반바스텐, 호날두, 베일, 메시, 반다이크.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테베즈입니다. 테베즈. 아, 테베즈 나왔으면 좋겠다. 테베즈를 까먹었네. 맨유 때 잘했죠. 임대에 있었는데 잘했어요. 네, 루니. 아, 루니 나와야죠. 루니는 맨유의 엄청난 레전드죠. 네, 아우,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반니스텔루이. 반니스텔루이도 나와야죠. 이 스트라이커의 그래도 정석. 그 다음에 대기망선형 스트라이커인데, 이때 맨유를 대표했던 스트라이커죠. 그리고 반페르시. 아스날 아이코닉으로 나오진 않나요? 이거는 아스날 팬으로서 굉장히 싫어할 것 같은데, 아, 반페르시. 잘하긴 잘했어요. 풀페르시. 그 다음에 이영표가 iconic으로 나왔습니다. 아, 이영표도 나와야죠. 이거 토트넘 iconic으로 나왔습니다. 아, 네, 이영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리네커. 아, 리네커 토트넘. 토트넘 리네커 안 나와서 좀 아쉬웠어요. 리네커가 화장실 못 가가지고, 네, 볼일을 봤던 선수 아닙니까? 대단한 레전드죠. 네. <laughs> 대단한 레전드죠. 아, 이거 엄청 잘했던 레전드죠. 그 다음에 셀링엄입니다. 네, 토트넘 iconic이 별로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인 것 같은데, 아, 셀링엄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셀링엄도 굉장히 잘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 셀링엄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 노버트슨 가지고, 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노버트슨 iconic을 만든 것 같아요. 네, 리버풀, 아니, 라이센스가 없기 때문에 빨간 옷으로 해놓은 것 같고요. 아우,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좀 낮은데? 95는 더 넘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뭐, 블루페이스고 완벽합니다, 완벽. 그 다음에 도르트문트가 라이센스가 없기 때문에, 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우, 훔멜즈, 홀란드, 산초, 뭐, 이렇게 만들었는데, 네, 브란트까지, 하키미, 뭐, 이렇게 만들었는데, 돌문도 라이센스가 있으면 이렇게 만들어서 좋겠습니다. 홀란드가 2주 홀란드, 막 이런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야, 잘 만들었네요. 네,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는 바르셀로나 아이코닉을 나타낸 것 같네요. 이거는. 네, 수아레즈, 뭐 네이마르, 와, MSN, 아, MSN. 그 다음에 호나우지뉴, 뭐 이렇게 나와있네요. 잘 만들었네요. 네, 그 다음에 진짜 하이라이트가 나타났습니다. 네, 일단 진짜 하이라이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